안녕하세요. 오늘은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, 로리 렌츨의 소책자인데요. 의존관계의 위험과 극복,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 어, 처음에는 분명 괜찮아 보였는데 왜 관계가 나중엔 이렇게 좀 고통스러워질까? 그 중심에 있다는 정서적 의존에 대해 얘기 나눠보죠.
네, 이 자료가 다루는 게 바로 그거죠. 우리가 어떤 안정감을 음, 다른 사람한테서 너무 많이 찾으려고 할 때 그때 생기는 현상이거든요.
음.
정서적 의존.
그냥 가까운 거랑은 다르다는 말씀이시죠?
그렇죠. 네, 그냥 친밀하고 서로 필요하고 이런 거랑은 차원이 좀 다른 거죠. 이게 건강한 상호 의존함은 어떻게 다른지, 또 어떤 신호들이 있는지 좀 명확하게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래서 저희 목표는 이 자료의 핵심을 딱 뽑아내서 혹시 당신의 관계 속에서도 이런 패턴이 보인다면 그걸 알아차리고 음, 좀 더 건강한 길을 찾는 데 도움을 드리는 거겠죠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
네.
우선 정서적 의존, 이게 정확히 뭔가요? 개념부터 좀 짚어주시죠.
자료에서는 이걸 자신의 안정감을 위해서 상대방이 항상 곁에 있어주고 또 나를 돌봐줘야만 한다. 이렇게 믿는 상태라고 정의하고 있어요.
아, 믿음의 문제군요.
네, 그 믿음이 핵심이죠. 예를 들어 주시는 그 데이빗과 켄 이야기처럼요. 처음엔 정말 보기 좋은 우정이었는데 그 어느 순간 한쪽은 상대방이 없으면 뭐랄까 일상적인 내면의 평온함, 안정감 이런 것마저 막 흔들리는 거예요.
네. 그 묘한 변화가 참 무서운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 묘함, 이게 중요한 게 그냥 네가 필요해 정도가 아니라 상대방의 존재 자체가 나의 어떤 안정감을 그냥 좌지우지하게 되는 거예요.
아하.
그래서 뭐 끊임없이 관심을 요구한다거나 칭찬을 계속 갈구한다거나 아니면 심지어 상대방의 문제에 내가 너무 집착하게 되는 뭐 그런 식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.
그럼 이게 어, 내가 지금 건강한 관계를 맺고 있는 건지 아니면 좀 위험한 의존 관계로 가고 있는 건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자료에서 제시하는 징후들이 좀 흥미롭긴 했어요.
네, 몇 가지 짚어볼 만한 것들이 있죠. 예를 들면 다른 사람 있잖아요.
네.
내 친구의 또 다른 친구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어, 우리 관계에 대한 어떤 위협 이렇게 보고 막 질투하거나 소유욕을 느끼는 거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 처음엔 그냥 우리가 워낙 각별해서 그래, 이렇게 생각하기 쉬울 것 같은데요.
바로 그 점이죠. 네. 그래서 자료가 그 경계를 좀 명확히 하려는 건데요. 건강한 관계는 기본적으로 좀 개방적이잖아요. 서로의 성장도 지지해주고 다른 관계들도 기꺼이 이렇게 포함시키고.
음, 그렇죠.
근데 의존적인 관계는 점점 안으로 파고드는 거죠. 폐쇄적이 돼요. 그래서 둘만 있으려고 하고 상대가 다른 사람이랑 시간 보내면 막 실망하고 심하면 화를 내기도 하고요.
상대방의 뭐 사소한 행동 변화에도 엄청 예민해지고.
맞아요. 네. 그리고 그 사람 없이는 앞으로 뭘 해야 할지 계획 세우는 것조차 막 주저하게 되고. 이런 게 바로 단순한 친밀감을 넘어선 의존의 강한 신호라고 자료는 이야기합니다.
확실히 자유 대신에 어떤 속박을 만드는 느낌이네요.
그럼 왜, 왜 이렇게 의존하게 되는 걸까요? 특별히 취약해지는 그런 상황 같은 게 있나요?
네, 자료에서도 몇 가지 그런 시점을 지적하는데요. 예를 들면 관계가 깨졌을 때, 뭐 이별이라든지 아니면 실직 같은 어떤 삶의 큰 위기 상황.
아, 힘들 때군요.
던지 새로운 직장, 결혼, 대학 입학 이런 전환기 아니면 그냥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안정감을 찾게 되잖아요. 그때 좀 건강하지 못한 방식으로 타인에게 기댈 위험이 커진다는 거죠.
흥미로웠던 분석이 있었어요. 그 겉으로는 되게 강해 보이는 사람 있잖아요. 그리고 좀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 사람. 이 둘 사이의 관계에서도 사실은 양쪽 다 서로한테 의존하고 있을 수 있다. 이거요.
아, 네, 맞아요.
특히 그 강해 보이는 쪽이 사실은 누군가가 자기를 필요로 해주기를 엄청나게 바라고 있다. 이 부분이 좀 날카롭게 느껴졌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겉보기와는 다르게 양쪽 다 어떤 채워지지 않은 필요가 있는 거죠. 근본적으로는 이 자료가 이 자료의 종교적인 관점이긴 합니다만 사랑이나 안정감에 대한 우리의 깊은 갈망을 어, 사람을 통해서만 채우려고 할 때 문제가 시작된다고 봐요.
아, 근본적인 갈망의 방향이 잘못됐을 때.
네. 특히 뭐 과거의 상처라든지 낮은 자존감, 아니면 거절당했던 경험 같은 것들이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으면 타인의 인정이나 관심에 더 목마르게 되고 이게 의존의 어떤 토양이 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.
그렇군요. 관계를 유지하려고 조작이라는 단어까지 쓰던데요. 약간 섬뜩하기도 하고, 뭐 재정을 합친다거나 선물을 과하게 준다거나 옷을 비슷하게 입는다거나 심지어 지나친 신체 접촉 같은 것도 언급됐어요. 이런 건 겉으로 보면 그냥 친밀함의 표현 아닌가요?
네, 그래서 그게 참 미묘한 지점인데요.
어떻게 조작이 되는 거죠?
핵심은 동기에 있다고 자료는 말해요. 그 행동 자체가 나쁘다기보다는 그걸 하는 의도가 상대방을 내 곁에 묶어두고 어, 통제하려는 어떤 이기적인 마음에서 비롯될 때 그때 조작이 된다는 거죠.
아, 의도가 중요하군요.
예, 뭐 죄책감을 은근히 심어준다거나 미묘하게 위협을 가한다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다른 건강한 관계 맺는 걸 방해한다거나 이런 것도 다 포함될 수 있습니다. 겉보기에는 애정 표현 같은데 그 결과가 상대방의 자유를 억압하고 관계를 점점 더 폐쇄적으로 만든다면 그건 조작일 수 있다는 신호죠.
아, 어렵네요. 그럼 이 복잡하고 고통스러운 의존의 고리, 이걸 어떻게 끊어낼 수 있을까요?
자료는 첫걸음으로 정직함을 강조합니다. 일단 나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거, 그리고 신뢰할 만한 제삼자에게, 또 자료의 관점에서는 하나님께 이걸 솔직하게 인정하고 도움을 구하는 거죠.
인정하는 것부터가 시작이군요.
네. 그 다음에는 의식적으로 좀 거리를 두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해요.
이게 쉽지는 않겠죠. 당장의 어떤 만족감보다는 장기적인 건강을 선택하는 과정이니까요.
혼자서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. 지지해주는 사람이 필요하겠네요.
맞습니다. 그리고 그 관계가 좀 멀어지거나 깨지는 과정에서 오는 슬픔 있잖아요. 그걸 충분히 겪어내는 것도 중요하고요. 동시에 새로운 건강한 우정들을 만들어가는 노력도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.
그리고 뭐랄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중요하겠죠. 나를 애초에 의존으로 이끌었던 내 안의 깊은 문제들, 낮은 자존감이든 과거의 상처든.
네, 바로 그겁니다. 그 근본적인 문제들을 직면하고 치유하려는 장기적인 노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해요. 자료에서는 이를 위해서 뭐 기도라든지 상담 아니면 소그룹에서 나누는 것 같은 방법들을 제안하고 있고요.
네, 오늘 저희가 정서적 의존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무겁고 복잡한 주제를 함께 다뤄봤습니다. 이게 주는 어떤 거짓된 안정감에 기대기보다는 진짜 자유 그리고 건강한 연결을 향해 나아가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생각해보게 되네요.
네. 그 의존에서 벗어나는 과정이 고통스러울 수는 있겠지만 이 자료는 그 회복을 통해서 결국에는 자신과의 평화, 또 타인과 진정으로 연결되는 기쁨, 그리고 자료의 관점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라는 훨씬 더 큰 자유를 얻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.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 하나를 남겨드리고 싶습니다. 당신의 관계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. 그 관계들 속에서 당신은 상대방이 어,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더 나은 모습으로 성장하도록 진심으로 돕고 있나요? 아니면 혹시 나도 모르게 내 필요를 채우려고 그 관계를 미묘하게 이용하거나 조종하고 있지는 않은가요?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.